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요, 카페처럼 보이시죠? 여기가 어, SMDV 본사에 있는 포토 카페입니다. 제가 오늘 SMDV 본사에 방문한 이유는 음, 이번에 그 본사 건물 삼 층에 음, 스튜디오하고 또 유튜브 촬영실을 어, 공사하신다고 해서 제가 예전에 공사하는 모습은 봤는데 지금 공사가 마무리 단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께 공사 진행 사항과 또 어떻게 꾸며지고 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고요. 어, 대표님께서 어, 누구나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운영을 하신다고 하니까 좀 궁금해 하실 것 같고, 저도 개인적으로 어, 스튜디오 촬영이나 아니면 유튜브 촬영 시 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삼 층에 올라가서 공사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 그리고 어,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여러분과 같이 확인해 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삼 층에 도착했습니다. 아직 공사가 완성이 된 것 같지는 않는데, 음, 와, 공간이 완전히 바뀌었네요. 제가 알고 있던 삼 층 공간과 어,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삼 층 스튜디오, 어, 장소인데요. 어, 널찍한, 어, 호리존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한쪽에는 자연광 창이 있어서 또 자연광 촬영도, 어, 가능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스튜디오는 지금 한창, 어, 준비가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저희 채널에 처음 <laughs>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음, 안녕하세요.
시간 날 때마다 조금 조금씩 완성을 찍고 있어요.
예.
스튜디오 조명을 어떻게 자바라로 해야 되나, 삼각대로 해야 되나, 아니면 이런, 이런 로봇 팔 이런 게 있거든요.
아. 아, 아, 이게 로봇 팔이네요.
네. 네, 이거를 네, 천장에다가 하나 이렇게 달아서 이게 삼백육십 도 돌아가게 해야 되나 하고 지금 여러 가지 레일을 좀 달아봤고, 레일을 달래니까 또 이쪽 배경으로 쓰려니까 좀 장애를 받을 것 같아서 지금 여러 가지로 좀 시도해 보면서 제가 좀 그중에 맞는 거를 좀 적용을 하려고.
이걸 천장에다가 달아서, 음, 예, 예. 음, 예, 예. 예. 아, 음, 예. 예, 예. 제가 전에 왔을 때보다는 공사가 많이 진행됐습니다.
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이쪽에서 조명이 이렇게 탑이 들어갈 것 같고, 막판에는 이제 배경 배경.
예. 음, 예, 예. 아, 배경지도 이제 설치할 예정이시고, 그러면은 다른 공간도 뭐가 있는지 간단하게 차근차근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아, 이쪽은 여기는 이제 휴게실.
음. 아, 휴게실?
예, 예, 들어오자마자 뭐 좀 앉아서 쉬어야 되잖아요.
예.
대화도 좀 나누고 뭐 모델하고 좀 친숙해지는 시간 가지려 그러면 의자, 그렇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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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면 뭐 의자 들어가, 소파 들어가고 뭐, 음, 음.
소파 들어가고 탁자, 탁자 들어가고 여기는 이제
테이블이 있네요, 이쪽에는.
여기는 이제 컴퓨터, 예, 이제 촬영된 작업된 거를 직접 좀 여기서 이제 컴퓨터를 열어서 좀 확인도 좀 하고 또 뭐 외장 하드에다 담아갈 수도 있고.
아, 예, 예. 아, 뭐, 예, 예, 예.
예, 이제
뭐 간단한 보정도 할 수 있고 그러겠네요, 여기에서.
그렇죠. 뭐 시간이 충분하신 분은 그냥 하루 종일 앉아서 <laughs> 예, 보정도 좀 하고 할 수 있도록 한 컴퓨터 한 두 대 정도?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 아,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한 두 대 정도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최대한 뭐 촬영 컨셉을 좀 많이 해보려고 여기, 여기 색하고 이쪽 색하고 좀 다르게 했어요.
음. 아, 움직이네요, 문이. 어. 예, 예, 예.
네. 여기는 이 색깔이고, 네.
오. 어, 멋지네요. 음, 요 밖에서도 촬영이 가능하고, 그쵸.
네.
또 안쪽에선 또 컬러가 다르니까 또 안쪽에선 다른 느낌으로 촬영하고, 어, 여기도 좀 예쁜 공간이 나올 것 같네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조금 컬러를 방향마다 좀 다르게.
그렇죠.
이쪽은 이제 제가 비워뒀는데, 제가 이제 엘이디 자연광을 여기저기 달아가지고 좀 야외 분위기, 야외 분위기를 연출을 해보려고 여기를 좀 비워뒀어요.
예. 예, 예. 예. 아, 야외 분위기.
제가 좀 생각을 한 게 있어가지고 벤치도 좀 놓고, 야외, 실내에서 찍었지만은 야외 같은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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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그래서 이거는 수시로 제가 좀 변화를 주려고 이 공간은 이제 따로 빼놨고,
음. 안 그래도 그 말씀 듣고 궁금했어요. 어떤 시설이 들어오게 될지.
네. 저게 이제 해놓으면은 어쩔런가 모르겠는데, 여기는 이제 제품 사진.
예, 예, 예.
예, 좀 좁은데 왜 좁냐면은 조명들이 다 위에 로봇 팔로 올라가요.
아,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그래서 바닥에 삼각대가 없기 때문에,
아, 공간 활용이 훨씬 좋겠네요.
그렇죠. 좁은 공간에서 이제 보통 우리 사-, 사무실이나 일반인들은 좁잖아요, 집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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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좁은 공간에 여기 한 이 미터, 한 이 점 오 미터인가 그렇거든요.
예, 예.
이 공간에서 할 때는 이제 벽에다가 이제 천정에다가 아니면 벽에다가 이제 로봇 팔로 조명을 걸어가지고 바닥은 테이블로 다 활용할 수 있도록.
음, 예, 예, 예. 음. 아, 여기는 제품 촬영실, 제품 촬영실이 되겠네요.
여기도 이제 아직 제품 촬영. 예.
자, 또 세 번째 방이네요.
여기는 이제
세 번째 룸.
메이크업 분장.
네, 여기는
아, 여기 이제 모델들이 사용하는 공간이군요.
네, 모델들이 이제 뭐 분장도 하고,
음, 음, 그렇죠. 뭐 옷도 갈아입고, 그렇죠.
그렇죠, 옷도 갈아입고, 네, 메이크업도 좀 하고, 이런 이런 뭐 기본적인 이제 메이크업 그 이제 화장품들은 이제 저희들이 갖추려고 하고 있고요.
음, 그렇죠. 메이크업도 하고, 음, 그렇죠. 음, 맞아요. 이런 공간이 필요하죠.
예, 다 이제 그 이렇게 에어컨이나 또 열풍기가 다 돼 있어가지고 따뜻해요, 안에가.
예. 예, 예. 음, 뭐 여, 여기부터는 그거네요.
여기는 이제 우리가 이제 항상 그 금요일마다 둘째 주 금요일에 진행했던 라이브 촬영실.
라이브로만 봤을 때는 요 장면만 이렇게 보이니까, 어, 예, 이렇게, 이렇게 보이니까, 어, 그냥 특별하게, 음, 어떤 시설인지 보이지가 않잖아요.
네. 해볼까요? 여기서, 여기서 하면은 맞아요. 예.
근데, 어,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요 부위만 이제 보통 클로즈업 됐으니까 전체 공간 보기가 힘들었을 텐데,
그렇죠. 그렇죠.
이제 여기는 이제 자석으로 들이붙게끔 그때그때 이제 그 로고를 바꿀 수가 있어요.
오, 예, 예. 아, 이쪽에도 조명이 있고, 아, 이래서 좋게 나왔던 거군요.
예.
방송할 때.
그 큰 모니터가 하나 걸려요.
예. 아, 거기에
근데 예, 지금 설치하려고 좀 준비하고 있어요.
모니터 보면서 이제 방송하시면서,
예, 고, 그 고객들의 뭐 댓글도 바로 여기서 이제 볼 수가 있고,
그렇죠, 그렇죠. 그 전까지 이제 요 화면에서 봤는데 지금은 이제 크게 영상이 있어서, 음,
예, 예, 볼 수가 있고, 또 우리가 지금 촬영되고 있는 게 정상적으로 나오는지 볼 수 있는 거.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안 쓸 때는 한쪽으로 이제 붙여놓을 수 있게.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 on air 간판 이런 것들이 지금 디자인하고 있는 중이에요.
예.
전선도 지금 아직 하다가 보니까 저 <laughs> 집어넣어야 될 전선이 있었는데 나중에서 보니까 좀, 좀 마무리가 덜 된 게 있어가지고,
아, 그러, 그러네요. 예, 예. 예. 음, 이게 이번에 촬영했던 카메라군요.
이거는, 예, 이거는 좀 우리가 전에 샀던 고속 카메라인데 내 안 쓰고 있다가 이 방송이 생기면서 지금,
예, 예, 예. 예. 음, 아, 요건 저희 야외에 할 때 많이 촬영하는, 예, 그런 카메라였고요.
예, 요거는 이제 우리 야외 로케이션 나갈 때, 예, 야외 로케이션 나갈 때 이제 제가 찍는 카메라고, 조금 이제 지난번 날 보면은 약간 선명하다는 느낌 들잖아요.
어, 음, 그렇죠.
좀 화사하고 선명하고, 이제 아무래도 조명이 이렇게 많이 달리니까 오히려 더 눈부심이 덜하고 선명하더라고요.
예. 음, 예, 예. 아, 이거를 그 설계하신 게 방송국을 참고해서 이 설계하신 거겠죠?
그래요. 그렇죠. 티비 홈 쇼핑.
그렇죠.
예. 이제 안쪽에는 이제 컨트롤실.
음. 아, 컨트롤실.
예.
음.
요거는 이제
아, 이게 컨트롤하는, 어.
조명 컨트롤. 예, 여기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바뀌죠. 저 위에서 조, 조명을 이제 컬러를 어떻게 줄 건지 이런 식으로 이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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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아, 그게 그쪽에서 컨트롤이 다 가능하군요.
예, 여기서 컨트롤을 이제 명암을 줄 수가 있는 거죠.
음. 예, 예, 그러네요.
뭐 뒤에 탑등을 좀 더 밝게 하고 앞에를 이렇게 조율을 할 수 있다든지, 또 색상, 컬러 색상을 바꿀 수 있고, 예.
어. 컬러도 바뀌네요. 어, 색상도 바꾸고. 음.
이제 요거는 카메라 믹싱
음.
아, 카메라 두 대, 두 대를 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믹싱할 수 있게.
카메라, 예, 두세 대를 이제 그 뭐 어떨 때 클로즈업 해야 될 때도 있고, 어떨 땐 전신으로 비춰야 될 때는 카메라들이 이제 현재 두 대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이제 믹싱하거나 아니면 다른 영상을 삽입할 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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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컴-, 이제 지금, 지금 현재는 지금 컴퓨터를 <laughs> 한 대밖에 없어가지고, 예, <laughs> 작업할 때 여기 놓고 또 일 층에 갖고 내려가는데 지금, 예, 구매를 해놨어요.
어, 예. <laughs> 그렇죠. 아직 장비가 안 들어왔네요. <laughs> 아, 그렇구나. 그 옆에는 뭔가요? 또 공간이 또 하나 있네요.
이제 보통 유저들이 일 인 유튜브를 하면은 비용은 얼마나 들고 공간은 얼마나 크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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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어, 일 인 유튜브를 시작할 때 이걸 참고해가지고 여기에 들어가는 어떤 저렴한 조명 장비부터 시작을 해서 뭐 저렴한 카메라, 일 인 유튜브에서는 문제가 없는 이제 세팅을 할 예정이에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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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우리도 쓰지만은, 어, 여기는 일부러 고가 장비를 안 넣고 저가 장비로만 넣어서 그 유튜브 그 방송이 문제가 없는 그런 컨셉이에요, 여기는요.
예, 예. 음, 예. 아, 그럼 앞으로 유튜브를 해보고 싶은 개인이나 그런 업체에서 와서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 전부 다 그렇죠. 지금 여기에 삼 층은 우리, 아, 저희만 쓰는 게 아니고, 이제 그 뭐 공부를 하고 싶다든가, 또 아니면 견학을 해가지고 이제 먼저 해, 해놨던 유튜브실을 좀 견학을 해서 그걸 참고해서 이제 개인 유튜브를 하고 싶어 하신 분들이 여기 이제 보고 그렇게 하라고 소개도 좀 해드리고, 여기는 이제 크로마키로 책을 칠했는데, 일 인 유튜브를 할 때 이제 배경을 또 바꿀 수가 있으니까, 예, 이대로 쓸 수도 있지만 또 크로마키로 배경 바꾸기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크로마키로 다 안에는 배경으로 바꿔놨어요.
그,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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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오, 예. 음, 음. 아, 신경을 많이 쓰셨네요.
그래서 이제 해보면서 또 무슨 문제가 있는지 또 찾아내가지고 또 수-, 수정하고 수정하고 해가지고 한번 이걸 보시러 오신 분들한테는 좀 시행착오 없이 어떤 비용이 들어가더라도 시행착오가 없이 좀 할 수 있도록 좀 모델 하우스를 좀 만들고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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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 예. 아무튼 재밌는 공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자님한테 인사 한번 해주시고 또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어, 아직 완성은 완전히 안 됐지만은, 어, 차근차근 제가 완성을 한 일월 달 안에는 다 지을 것 같아요. 시간 나시면은 한 번쯤 이렇게 보러 오시고 또 촬영 체험도 여기서 직접 한번 해보시고 편집도 해보시고 오늘 구독자분들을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저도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